AI 기술인 딥러닝은 인공지능이 데이터를 가지고 그 데이터를 분류하고 패턴을 발견해서 스스로 학습하는 학습 기술입니다. 수년간의 수능 문제나 모의고사를 보면 수능 문제를 출제하는 교수님들은 여러분들이 마주해야 하는 사회 현상과 사회 문제를 많이 고려해서 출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인공지능은 우리 사회에 이미 깊게 들어와 있고 앞으로 딥러닝을 통해서 발전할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아마도 분명한 건 우리 인간의 대부분의 자리를 인공지능이나 기계가 대체할 수 있겠죠. 이 맥락 안에서 인공지능의 장점 또는 단점, 그리고 인공지능이 할 수 있는 일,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 이런 지문이 출제될 것입니다. AI나 자동화 시스템이 할 수 없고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감성적이고 감정적인 일들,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문제가 아니라 새롭게 처음 발생한 문제를 처리하는 일들은 인간이 기계나 자동화 시스템보다 잘하는 일이죠. 그리고 25년 연계 교재에서 AI나 기술의 발전이 인간의 여러 영역을 넓혀주었지만 AI나 기술에 의해서 넓어진 영역들에서 발생되는 그 책임을 기계나 AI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 있는 것이니 오히려 인간은 더 큰 책임을 갖게 되었다라는 지문도 기억하면 좋겠네요. 자, AI나 자동화 기계에 대한 지문에서는 이런 어휘들은 필수로 외워야겠죠.